60세 이상이라면 오늘 이 이야기를 절대 흘려들어서는 안 됩니다. 불면증은 단순히 밤에 잠을 설치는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. 몸이 무겁고 머리가 맑지 않으며 낮 동안의 무기력으로 삶의 활력을 빼앗아갑니다. 그런데 많은 분들이 믿고 의지하는 수면제 정말 해답일까요? 많은 연구들이 경고합니다. 수면제는 단기적으로 잠을 들게 할 수는 있지만 장기적으로 뇌와 몸을 지치게 하고 심지어 치매 위험까지 높일 수 있다는 사실 말입니다. 수면제를 오래 먹으면 몸이 더 빨리 늙는다라는 학계의 논쟁은 여전히 뜨겁습니다. 그렇다면 답은 어디에 있을까요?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바로 TOP5 의학적으로 입증된 숙면 음식입니다. 약에 기대지 않고도 우리 몸 스스로의 회복력을 깨워 깊은 잠으로 인도하는 자연의 선물, 바로 음식입니다. 단순히 민간요법이 아닙니다. 세계 여러 연구기관과 병원에서 실제로 임상시험을 거쳐